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날이죠, 지훈씨?
팡팡데이!
그 다음에 겨울에는 팡팡데이에 무엇을 먹을 수 있다고 했는데 그게 무엇이죠?
붕어빵!
그럼 붕어빵 먹으러 가볼까요? 고고! 어, 붕어빵 냄새!
짠!
붕어빵 냄새가 완전 많이 나요.
오늘은 붕어데이.
붕어데이입니다.
들어오세요. 별아님 설레세요?
네, 너무 설레요.
카메라.
저희가 저번 여름 팡팡데이에는 팝콘과 슬러시를 받았는데요. 이번 겨울에는 겨울이어서 마침내 너무 너무 센스 넘치시게 붕어빵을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약간 근데 창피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유튜버들은 어떻게 촬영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사람이 와, 이게 무슨 일이죠?
So many people.
아니, 얼굴. 네.
안녕하세요. 맛 촬영. 연어님, 먹방 한번 보여주실래요?
오늘은 팡팡데이입니다. 먹방이요? 팡팡데이랑 붕어빵이랑 뭔 상관이죠?
어때요? 맛있어요?
겨울에는 선생님들이
시은님, 먹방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네.
어, 슈붕이야?
슈크림이에요.
어때요?
아, 너무 맛있어요.
팡팡데이 소감.
저 외상 안 됐어요. 아, 막혔어요, 막혔어요.
아, 두고 오셔서 외상하려고 했는데 막히셨어요?
네. 네. 뭔데요? 팡팡데이 지금 줄을 기다리고 있는데, 와, 역시 인기가 핫플. 서여중의 핫플이죠.
하플.
뭐예요, 이게?
별아, 가지마.
어, 그래.
네.
지훈이는 뭘로?
저 팥이요.
한 장이야?
네. 감사합니다.
근데 원래
한 장에 두 개래요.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하지 마세요.
사실 가냘픈 소녀들이 먹기엔 너무 많은 양인 것 같아요.
그쵸. 두 개로 충분하죠.
진짜 와, 두 개로 충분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오셔서 이걸 드세요. 한 장에 두 개, 무려 두 개.
다들 붕어빵 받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무슨, 어, 붕어빵 무슨 맛 파?
슈크림. 슈크림이죠.
저도 슈붕파인데 오늘은 팥붕.
근데 여기 그리고 우리 학교는 팥붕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팥붕을 받았어요. 먹고 싶어서.
저희 학교는 슈붕이나 팥붕이나 둘 다 너무 맛있다는 점.
아, 둘 다 미쳤죠?
좋아. 저 안 나오고 있어.
팥붕, 어? 팥붕 슈붕 하나씩 주셨는데? 나 팥붕이라고. 괜찮아요. 둘 다 먹으면 좋죠. 먹어볼게요.
안에 별로 안 들어있는.
근데 사실 저희 학교는 팥이 슈크림보다 살짝 맛있어요.
꽉 차 있어요.
와.
슈크림 보이세요?
어, 좋아요.
어, 어. 이거는 글지 않은 복권.
야, 이거 제일 맛있는 거 알지?
와.
와, 어, 글자는
와. 김사 이거 찍으면 출연료 받아, 출연료 줘야 하는 거 알지?
어, 어. 아, 이거 지윤이 거라서 지윤이한테 받으면 될 것 같아.
출연, 출연이 줘야 되는 거 알지?
아, 이거 방송에 안 들어가죠? 이거, 이거 잘라주세요.
어, 어.
아, 저 여러분 그런 사람 아닙니다. 주셔야죠, 알았죠?
어, 어, 어.
저런 추악한 게 우리 반이라니.
진짜 웃겨. 유림님, 유림님. 안녕하세요. 혹시 어떠세요? 이렇게 먹으니까?
바닥에서 먹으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좋네요.
이렇게까지 먹고 싶으신 거죠? 얼마나 맛있으면.
맛있어요.
양손에 쥐어진 소중한 붕어빵 두 조각. 얼마나 소중했으면.
오늘, 오늘도 유림이는 붕어빵으로 하루를 때운다. 쌓여있는 붕어빵.
어, 이거 야,
아, 요요 맛이다. 쓴 방송실입니다.
저 슈봉 주세요.
주봉. 다 먹었는데.
여기 하나 더 있어. 드세요, 드세요. 여기 많아.
어,
조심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우리?
지금 저희는 졸업 영상을 찍기 위해 모여있고요. 그 김에 팡팡 맛있는 붕어데이 붕어빵도 먹고 있습니다.
근데 방송 그거 진짜 나온 거야? 괜찮아. 아니, 저는 근데 장난치면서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큰일 난 거지.
아니요.
큰일 난 거지 뭐.
근데
근데 어.
너
혼나, 이게 잠깐만, 이거 잘못하면 혼나나요?
많이 혼나지?
맞아, 나 혼나.
혼나.
너 너가 그래도 혼날 것 같아.
방송사고 좀 많이 혼나. 나 저번에 영상 못 들었을 때도 좀 혼났어.
아, 근데 병선생님 다들 잘 모르실 텐데.
아니야, 잘하셔.
야, 모르면 더 화나지.
뭐야 이거?
네가 뭔데 했냐고.
별아요. 내가 자꾸 빌면 되지 않을까?
맞아.
내가 넌 어제
야,
야, 나 저번에 방송에 들어와가지고 나윤이 영상 하는 거 잠깐 건드렸다가 완전 혼났어.
일 학년 이 학년 했잖아.
어디, 어디?
아니, 이따가 네 방송으로 불려나올 수도 있어.
그래, 뭐,
야, 우리 찍자.
맛있어요, 다들?
짱 맛있어.
네.
짱 맛.
그러면은 붕어데이를 세 글자로 한 번, 한 명씩 표현해 봅시다. 그럼 할게요. 세 글자로. 붕어짱!
원동인.
하람씨도.
삼, 삼, 이, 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 소유님?
붕어빵.
오. 잘 나오나?
소니짱.
예?
뿌듯해. 짱 맛나.
짱이야.
맛있다.
와! 이렇게 저희가 또 열심히 보람찬 학교생활을 하고 받은 거잖아요. 그쵸? 앞으로도 저희가 이제 졸업을 하지만 그래도 팡팡데이는 끊기지 않는다는 거.
너네라도 많이 받아.
새로운 신입생분들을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와.
비록 저희는 떠나지만 여러분들이 서여중을 미래를 밝혀주셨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화이팅!
와, 화이팅!
여러분들도 열심히 선생님들 도와드리고 팡팡 쿠폰 받아서 즐거운 팡팡데이 즐기길 바랄게요.
영상 많이 찍어요.
안녕!
즐거운 팡팡데이 되시길.
질팡!
칠팡.
방이더네.